비 온다. 아빠 비 와.
상관없어.
아니 나한테 비 와.
자, 두나.
아, 또 떨어졌어, 주방을.
또 떨어졌나?
아, 돌겠다고.
아하이.
비 오네, 갑자기. 빨리 잡자.
우산.
우산이 없어.
나한테 있어.
그냥 해. 비 맞고 하고 갈아입으면 되잖아.
안 돼! 싫어!
자, 빨리. 두나 아까 한 마리 잡았지? 자, 엄마.
엄마 힘으로 잡았잖아.
합동이잖아. 자, 봐, 엄마 봐.
아, 비 온다!
현태야.
네.
재밌나?
아, 비 와, 엄마.
가네 촬영해봐.
응?
가격이 찍어봐요.
응?
가져가 어디 있는데?
이거 찍어봐.
뭐라고?
들어가야 되잖아, 이제.
지나가는 비 아니겠나?
이거 빨리 꺼내야 되는데 또 잡아 이 카네. 에이, 됩니다 이거.
헤헤. 아이고.
잡아 요거 해봐.
자, 오!
요게 쏙입니다.
자.
쏙.
아따, 우리 신랑 대단하나. 어.
예.
자, 아주버님도 한 마리 잡아보자.
한 마리 잡았어.
아.
아빠는 막 꼭 눌려갖고 옆에 파가지고 다 꺼서. 아니 그걸 빨리 잡으려면 되는데 빨리 잡으려야 되는데.
뭐. 자, 남해 바다.
이렇게 하면은 그게 발을 당겨가지고 안 올리는 기라.
아, 오늘은 구름이 끼었네. 비가 오네, 어쩌나.
어쩌노?
야, 얘도, 야, 이것도 추억이라자.
아, 왜 자꾸 추억이야.
맛있어.
어머나, 추억이지.
엄마나, 엄마 목소리 나왔다.
아, 다 빠지네, 이거.
엄마나.
자꾸 빠지나.
네.
에헤이.
저기 익혀봐요. 나한테 빠질 것 같아, 빨리, 빨리.
아, 오빠가 일어서.
어. 의자가 가잖아.
아니, 오빠가 일어서라고.
일어나, 그래. 야, 옆으로, 옆으로.
헤이.
반대로 그래. 반대로 그래. 왜 또 의자도 가자.
이거,
짐을 이렇게 많이 가졌어.
뭘 켜더도?
아, 차가.
아이고, 아, 물이 많이 있어.
아, 다 올라가다, 진짜.
아, 다, 옷 다 졌겠네, 다.
그, 어느 정도 위에까지 올라와야 돼요, 발이.
야, 얼른 그거 빨리 빼야 되는데, 고기 딱 잡았으면은, 고기 전체 빼면은, 고기 또 발을, 뭐, 안 갈라고 꾹 막는 게 있지.
응. 응. 아따.
이거 봐, 발떡 있잖아, 이거 봐. 발떡이 말았어.
응. 그게 누르면은 발이 뜯긴대.
에이. 아니라, 잡 땡기다가, 뜯겼다니까.
응.
그게 안 몰라요, 생각보다.
아이고, 큰일 났네.
25,000원인가 줬으면 이거 다 본전 빼야 될까, 이거.
아, 안 해!
본전 못 빼요.
된장 가져왔어요, 이거.
된장 가져와도.
할머니 된장 하지 마. 먹을 거야.
그건 충분해요. 다 안 돼. 한번 많이 가져. 자, <laughs> 이거 지금 동영상 찍어지고 있나? 모르겠다.
형, 바로 고쳐. 멀리 퍼지지 말고. 아니, 그,
<laughs>
막, 목에 확 씹히는.
야, 이놈의 쏙이 나오지가 않네. 이게 쏙이라고.
여기 들어갔노?
여기 있네.
네, 어.
안 되는 미역. 잡았는 거요?
처음에, 응, 잡아.
안 잡았어, 아니야.
그거 딴 데 파. 다 잡아냈는데, 그러면.
조개는 안 나오네.
조개 잡으려면 조개 잡는 대로 그래 해야 돼.
조개는 또 따로 있는가 봐.
저쪽에 잡으면 잡아도 되고. 아, 우리가 최고,
예, 없네. 이거 올랐다.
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요게.
아, 이렇게 하면 돼요. 나와요.
살살, 살살. 그 붓이 완전히 많이 들어가야 돼. 그래, 각각 물어야 돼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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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봅시다.
나와, 나와, 나와. 저리가 봐, 이제. 그건 없으니까.
이것도 물어, 물어.
에이, 그 붓이 나오면 안 돼요.
어?
붓이 나오면 안 돼.
안 된다고?
같이 딸려서 섞여서 가가 물어야 돼. 나왔나? 현태.
아, 좋다.
살살 당기면 확 잡아야 돼.
에이, 또 뜯겼어, 이거 봐. 아, 뜯겨서 못하겠어.
그러면 옆에 다.
삽으로, 삽으로.
아, 씨발, 삽으로 갔나 봐.
<laughs> 저쪽에. <laughs>
삽,
우리 신랑이 뿔났어. <laughs>
삽으로 가자.
여기를 파야 돼. 너무 깊이 파면 가들이 안으로 다 들어가 버리지. 있나? 야, 자리가 있네. 쏙 들어가 있네. 우리 신랑이 쏙하고 전쟁을 벌이는구만, 이제.
내 바위는 삽으로 하면 나오나 나는 그걸 파겠네. 이칸 사람도 있고. 없어, 그런데.
없지, 아들이 있어.
이리저리.
쏙에 다 도망갔지.
이야, 이게 깊이가 대단해요. 된장을 넣으면 깊이 있는 게 나오는가 봐.
사분을 못 닦겠다.
아들이 양쪽으로 막.
너무 비 온다. 소나기 올 것 같아.
바도 잡아야 돼.
어? 소나기 올 것 같다고.
자, 누나 여기 봐.
아, 뭐야.
아, 짜증나 죽겠네, 지금.
자, 저 바닷가에 한번 서봐.
와. 형, 의자 갔잖아.
야, 저쪽 서봐.
엄마, 저기 비 와.
어, 알았어. 저 바닷가에 한번 서봐.
안 돼.
서봐. 얼른.
아, 차가! 엄마, 나 너무 차가워.
이게 지금 동영상 되고 있겠지? 그래서 모르겠다.
엄마, 나 너무 비가 와.
에이.
비가 와.
비가 와. 비가, 어, 야, 얼굴이, 네 머리 찍히잖아.
엄마 가려.
봐라.
엄마 가려줘. 엄마 다 가려줘.
어쩌겠네. 좀 참아봐.
아, 차가!
어?
왔다.
자, 야, 안 아파. 여기, 야, 왔대. 잡아. 잡아봐.
왔다.
왔다.
잘 잡아야 돼요. 에이씨, 왔어.
에이.
에이씨, 우리 이리 저러면 안 된다. 물 퍼거.
물이 들어서 그래. 야, 바가지 가져봐.
아, 물 퍼면 안 되겠다. 물이 들어가면 안 되지.
여기 안에 있을 거야, 돼.
자, 열심히 파치워요. 물을 좀 뿌려야 되겠다.
어디가?
이쪽.
니 어디가?
거기 아니요.
여기가.
여기요.
그만 가는 게 어때? 비 오는데. 어?
돈 주면 까딱 잡아야 돼요. 까딱 잡으라고 주는 거예요.
엄마, 이거 물을 해줘야 돼.
까딱해도 25,000원.
엄마, 우리 엄마 갯벌 체험하고. 진짜 한번.
새끼 그 또, 그,
이거자, 이거. 이거 좀만 애기다, 애기. 애기, 여기 있네. 애기다, 애기.
이 아들이, 아, 또 엄청 깊이 들어있네. 4% 파니까 되지도 않네. 자, 잘 되고 있나?
아니!
잘 찍어. 에이씨, 또 안 나오노.
이거 지금 막, 맞지? 동영상 되고 있는 거. 봐봐.
안 옆에요, 그냥. 돌려요.
그래, 됐는데.
응.
에이, 참. 이거 눌러, 옆에 거 눌러봐. 옆에 거 다 찍고 나 옆에 거 눌러봐.
옆에 거. 밑에 네모난 거? 까만 네모?
여기 있네. 다 찍고 나면 이거 눌러야 돼요. 눌러봐.
아, 이거.
눌러봐. 눌러봐, 지금.